누가 나에게 선물한 큰 책이 여기 있다. 누가 나에게 선물한 사, 장엄 서사가 여기 있다. 페이지를 넘기는 손가락마다 향기가 묻어난다. 꽃숲풀에 앉아 그대라는 역사책을 읽고 푸른 풀밭에 앉아 그대라는 시집을 읽는다.
그대 손마디의 은가락지는 목숨의 경첩이 되고 그대 서리 같은 마음 아침 이슬이 되어 강물에 던진 몸 사랑을 낳고 역사에 바친 몸 민족을 안은 그대 이름은 이미 천년의 역사가 되었다.
가락지, 강희근. 대한민국에서는 가락지를 보면 논개가 보인다. 논개의 그리움인 하늘도 보이고 논개의 외로움인 강물도 보인다.
논개의 캄캄한 밤이었던 시대에도 꿈꾸는 시간 아닌 생시의 어느 때 어느 자리 그림 한 장으로 뜨고 논개의 서러움, 산하의 개미처럼 와덮이던 저들의 고깔 모양의 모자와 모자들
참을 수 없구나.
참을 수 없구나. 탕탕 저들 총기소리 헤집고 다니던 조선의 성곽 그 둘기.
여인의 눈은 서릿발치고
여인의 눈은 서릿발치고
여인의 손가락 가락지에 피가 돌았다.
여인의 손가락 가락지에 피가 돌았다.
아, 대한민국에서는 가락지를 보면 논개가 보인다. 논개의 노래인 조선, 조선의 피가 보이고 꽃송이 송이 송이 나라로 피는 마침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보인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보인다.
가락지를 보면,
가락지를 보면,
가락지 낀 여인의,
가락지 낀 여인의, 가락지 낀 여인의 손을 보면.
가락지 낀 여인의 손을 보면.